If you wanna
러블리즈! 안녕하세요, 러블리즈입니다.
네, 저희 러블리즈가 Candy Jelly Love에 이어서 새로운 리패키지 앨범 안녕이란 곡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네이버 가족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 러블리즈가 저희 신곡 안무를 아주 조금 준비해봤는데요. 같이 배워볼까요?
네!
Go!
네, 안녕하세요. 베이비소울
케이
진입니다.
네, 이번에 저희가 설명해드릴 포인트 안무가 뭐죠, 진씨?
네, 참새춤이죠. 바로 참새춤이 뭘까요?
네, 참새춤은요, 엄마한테 애기 참새들이 모이를 달라고 이렇게 안녕 하는 춤이에요.
한번 그럼 배워볼까요?
네!
네, 처음에 일단 앞을 봐주시고요. 오른손을 굴려서 앉아주세요. 그리고 왼손은 허리손을 해주시고요. 참새가 모이를 먹는 것처럼 위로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네, 참 쉽죠?
아, 너무 쉽네요.
안녕하세요, 러블리즈의 찌엘
민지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저희 신곡 포인트 안무는 뭐죠?
그네춤이죠.
네, 일단 손은 친구한테 인사하듯이 흔들어 주시면 되고요. 몸은 그네처럼 고개랑 같이 앞뒤로 흔들흔들 흔들흔들, 다리도 포인트가 있는데요. 토끼처럼 총총 뛰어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막내 라인 수정 예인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포인트 안무는 바로바로 총알춤입니다. 저희 총알춤은 오른손을 세 손가락을 이용해서 총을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왼손은 허리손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쪽에 사랑하는 상대가 있다고 상상을 해주시고 시작! 쭉 빠밤! 너무 눈에 잘 들어온다, 그죠?
네, 아, 수정씨 솔직하게 대답해주세요.
탕탕! 아! 네, 지금까지 저희 안무를 배워봤는데 다들 어떠셨나요?
재밌었어요. 저희 팀이 짱이에요, 저희 팀.
아, 진짜 막내 라인이 최고였어요.
아니거든요. 리더 팀이 짱이에요.
조용히 해주세요. <laughs> 저희가 직접 저희 안무를 소개할 수 있어서 더 값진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러블리즈가 노래부터 춤까지 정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러블리즈가 보여준 모습과는 또 다른 색다른 매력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은 기대와 사랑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러블리즈였습니다. 사랑해요.